Hola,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완연한 겨울이 되었는데요. 우리 이럴 때일수록 따뜻하게 항상 몸 따뜻하게 관리 잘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오케이, 우리는 지난 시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라틴 팝의 여왕 샤키라의 명언을 오늘 이어서 볼 거예요. 긴 걸 먼저 볼까 짧은 걸 먼저 볼까 고민을 하다가 더 재미있는, 또 여러분이 오늘 추운 날씨에 조금 더 어린 시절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짧고 굵은 또 명언을 준비해 봤어요. 우리 늘 하듯 두 번 끊어서 읽고 무슨 뜻인지 같이 봐볼게요. No recuerdo, no recuerdo haber tenido miedos, haber tenido miedos de niña, de niña. Creo que tengo más miedos. Creo que tengo más miedos ahora de adulta, de adulta. 오케이, 우리 뒤에 제가 ahora를 하나 빼먹었어서 갑자기 쭉 넣었었는데 잘 캐치해서 따라와 주셨죠? 이렇게 같이 볼게요. No recuerdo. 만약에 이렇게만 사용하시면은 나 기억 안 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돼요. 근데 no recuerdo, 나 기억 안 나. 뒤에 뭐가 기억이 안 나는지는 동사 원형을 활용해 주시면 돼요. 저희 recuerdo는 recordar, 기억하다 동사에서 왔어요. 그래서 나는 기억이 안 나. Haber tenido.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오는 거는 뭐뭐한 것이에요. 그래서 haber tenido, 가졌던 것이에요. 영어의 have pp와 같은데 그거가 동사 원형으로 표현이 된 거예요. 네, 여기서 또 뒤에 보시면은 tener miedos 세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려움이 있다, 겁이 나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나는 겁을 가졌던 것이 기억이 안 나. 두려웠던 것이 기억이 안 나. 언제요? De niña, 어릴 적에, 유년기에 란 뜻인데요. 샤키라가 여자기 때문에 de niña 라고 표현이 됐어요. 만약에 남성분들은 de niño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렸을 적에 뭔가가 두렵거나 무서웠던 기억이 나는 없어.
Creo que 얘는 I believe that 이에요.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믿어. Tengo. 아까 전에 tener miedo 요거가 겁이 나다, 무섭다 라는 뜻이었죠? 그 요 형태로 된 거예요. Tengo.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 Más. 더 많은 miedos. 두려움, 겁을 나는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언제요? Ahora. 지금. 지금이 언제예요? De adulta. 지금 성인으로서 어른이 되어서 더 나는 겁이 많아진 것 같아 하고 표현을 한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남성분들은 de adulto 라고 남성으로 통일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우리 항상 스페인어는 성수 통일 꼭 지켜주세요. Bueno. 그러면 우리 한번 다시 이제 뜻을 알았으니까 우리 것으로 만들어 볼게요. 끊지 않고 두 번 읽어볼게요. No recuerdo haber tenido miedos de niña. Creo que tengo más miedos ahora de adulta. 한 번 더 읽어볼까요? No recuerdo haber tenido miedos de niña. Creo que tengo más miedos ahora de adulta. 오케이, 맞아요. 우리 어릴 때는 약간 무서움보다는 호기심이 더 많이, 더 앞서죠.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이것저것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핑계로 하고 싶은 것도 막 뒤로 미루고 하는데요. 오늘이 <laughs> 나의 가장 젊은 날이죠. 우리 하고 싶으신 것들, 너무 무리한 거 말고요. 내가 이건 해볼 수 있겠다, 아니면 조금 도전이 필요하지만 용기를 내볼 수 있는 것들은 우리 더 미루지 말고 한번 재미나게 인생을 즐기면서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치 어린아이로 돌아간 것처럼요. Bueno, 그럼 이번 주도 어린아이처럼 신나고 밝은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 우린 다음 주에 또 샤키라의 명언으로 찾아뵐게요. Muchas gracias. 감사합니다. Chao, chao.